2022년 10월 모의고사 21번 같이 봅시다. 그림과 같이 A가 1보다 큰 실수에 대해서 두 곡선이 있다. Y는 A의 마이너스 x승 빼기 1, Y는 A의 x승 빼기 1. A가 1보다 크니까 AX승이면은 쭉 증가 그래프다. 그죠? A가 1보다 크니까 쭉 증가 그래프인데 1만큼 밑으로 평행이동한 거 0,0 지나네요. 요거는 마이너스 x니까 감소 그래프. 역시나 빼기 1이니까 1만큼 밑으로 내려와서 0,0 지나는 요런 그래프 잘 그려져 있네요. 그죠? 자, 이 두 그래프가 있고 곡선 이 곡선과 직선 y는 마이너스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3x하고 아까 감소 그래프, 이 지수함수 그래프하고 만나는 점 OA, 여기 OA에서 만나고 점 A를 지나고 OA의 수직인 직선이 이 곡선과 AX 마이너스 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 그림 잘 그려져 있네. 자, 1, 4분면에서 만나는 점, 요거를 B라고 하고, 요 뒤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OA 대 OB, OA 대 OB가 루트 3 대 루트 19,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그때 AB 길이를 구하라. OA 대 OB가 루트 3 대 루트 19. 그러면 OA 길이를 루트 3K라고 하면 OB 길이는 루트 19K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에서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루트 16, 루트 16이면은 4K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지금 AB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K 값만 알면 되겠다, 그죠? 자, 이거랑 이거랑 교점. 자, 요 직선이 마이너스 루트 3x면 x축 양의 방향으로 이르는 각의 탄젠트 값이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이 각이 120도고 요 각이 60도다, 그지? 이 각이 60도. 그러면 이렇게 수선 딱 내리면은 이 각이 30도니까 1대 2대 루트 3. 그거 이용하면 빠르겠네. 그러면 여기를 여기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이걸 루트 3K라고 하지 말고 2 루트 3K로 둡시다. 그러면 분수 안 나올 거니까, 그죠? 그럼 여기도 2 루트 19K 될 거고, 여기는 그러면 2배에서 8K 되겠지, 그지? 자, 그림을 다시 그립시다. 그러면, 자, 요렇게 이 점이 A점 크게 한번 그려봅시다. 이 점이 B점. 여기서 수직으로 쭉 내려와서 이 점이 O점 이렇게 되는데, 이때 OA 길이, 요 길이를 2 루트 3K라고 두고, 그러면 여기서까지 길이는, 여기서까지 길이가 2 루트 19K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 길이는 8K. 자, 요때 이제 요 직선이 이각, 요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라서 요렇게 수선 끄면 요 각이 60도.
요 각은 30도. 그럼 여기서까지 길이가 1대 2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k가 될 거고, 2대 루트 3, 여기다 루트 3 곱하면 여기서까지 길이는 3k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교점 A점의 좌표를 알 수 있겠는데, 여기가 지금 0,0이니까 왼쪽으로 루트 3k. 그럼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3k, 위로 3k만큼 갔으니까 3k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죠? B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겠네. B점의 좌표 구하려면, 자, 요렇게 그어가지고 요 평행하게 쭉 끄면 여기 30도니까 여기가 60도. 그럼 이 각이 또 30도 될 거고 여기가 60도 되겠죠. 그죠? 그럼 또 1대 2대 루트 3. 1대 2대 8K니까 여기가 4K. 4K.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대 2대 루트 3. 4 루트 3K. 그러면 B점의 좌표는, 자, 요 좌표에서 오른쪽으로 4 루트 3K만큼 더하면은 3 루트 3K, 위로 3K에서 4K만큼 더 올라갔으니까 7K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요 두 점이 아까 이 지수함수 위에 있으니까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다. 그죠? 자, 요런 말을 좀 적어줘야 되죠. 그죠? OA 길이를 2 루트 3K라 하면, 그러면 OB 길이는 2 루트 19K가 되고, 그 다음에 AB 길이는 8K 이다. 이렇게 놓고, 자, A점, B점을 구했는데, 점 A는 이 곡선 위에, 그죠? Y는 A의 마이너스 2x 빼기 1 위의 점이므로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지? Y 대신에 3k는 A의 마이너스 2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넣으니까 플러스 되고 2 루트 3k 그리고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점 B는 요 곡선 위의 점이죠. 그죠? 그러니까 y는 a의 x승 마이너스 1 이거 위의 점이므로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y 값이 7k는 a의 x승인데 x 대신에 3 루트 3k, 3 루트 3k 빼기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요 두 식에서 k 값만 구하면 될 건데, 자, a를 소거시키려면 여기서 a의 2 루트 3k승 행계 이항시키면은 3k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는 a의 3 루트 3k 한 개, 이거 이항시키면 7k, 아, 마이너스 1이고 더하기 1이지, 그지? 이것도 이항시키면 더하기 1. 이렇게 될 건데, 자, 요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2루트 3k고 3 3k고 요거를 세제곱하고 요건 제곱하면 되겠네, 그지? 이거 세제곱하면 이것도 세제곱하면 되고, 이거 제곱하면은 이것도 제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도 이래 되면은 6루트 3k승, 이것도 마찬가지로 6루트 3k승이니까 결국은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지? 자, 요거 전개시키면 27k 세제곱, 요거 완전 세제곱 필요합니다. 3 곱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3, 9, 27, 27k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이거, 이거 제곱하면은 9k 더하기 1. 이거랑 요거는 7, 7, 49k 제곱 2, 7, 14k 더하기 1이랑 같다. 자, 1은 없어지고 이항시키면 일단 요거는 27k 세제곱에 27에서 14를 아니지, 요거 49네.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49, 49에서 27 빼면 마이너스 22k 제곱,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9 빼면 5k는 제로. K 한번 묶어지고 인수분해 27이랑 5랑 차이가 22. 인수분해 했다, 그죠? 그럼 27k에다가 더하기 5하고 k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k 값이 1이다, 그지? 따라서 k 값은 1. 왜냐니까 k는 지금 길이 하고 있으니까 다 양수잖아, 그지? 음수나 제로는 안 될 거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B 길이 8K. AB 길이는 8K니까 답은 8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죠? 자, 처음부터 이 곡선이랑 이 직선이랑 뭐 교점 구하려고 덤벼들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마이너스 루트 3x 기울기 이용해서 요 각 60도니까 1대 2대 루트 3, 여기도 마찬가지로 1대 2대 루트 3, 그거 쓰면은 AB 좌표 금방 구해질 것 같죠, 그죠? 자, 수고했습니다. 열공.